전작권 관련돼서 이야기가 조금 나오더라고요.
네, 대통령실이 십일 일에 전작권 환수 문제와 관련해서 미국 측과 사안을 긴밀히 협의해 나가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그 미국과의 관세 협상 카드로 제시될 수 있다는 뜻으로 좀 해석이 됩니다.
이런 아이디어 누가 내는 거야. 진짜 정신 차려야 돼. 전시작전권 환수와 관세랑 뭔 상관입니까?
그쵸.
그건 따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별개로 진행되는 사안이고 원래부터 지안, 진행하던 거다. 전작권 환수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거 가지고 전작권 환수만 얘기만 나오면 개거품 무는 집단이 있어요.
네.
안 됩니다.
조선일보?
미국, 미국님, 미국님 제발 우리 작전권을 가져가 저희한테 돌려주지 말아주세요. 이걸 외치는 게 조선일보와 극우단체들이잖아요.
네. 네.
조선일보가 입장을 냈잖아요.
조선일보가 전환 비용이 최소 이십일조 원에 이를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시에 필요한 병력, 화력, 드론전 대비 등까지 고려하면 천문학적인 비용이 필요하다. 절대 미국에 먼저 적자, 전작권 전환을 요구해서는 안 된다라는 합참의 입장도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합참이 이런 입장을 내요.
아유, 정말.
절대 미국에 먼저 전작권 전환을 요구해서는 안 된대. 우리는 전시작전권을 가질 그 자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게 그러면 독립국가입니까? 그게 자주권이 있는 국가예요? 자주국방을 하질 못하는 국가가 어떻게 독립국가입니까?
이런 얘기도 해요. 전작권을 넘겨받을 경우에 한반도 유사시 미군 개입을 담보할 수 없다. 아니 왜 한반도 유사시를 미리 설정하고 미군 개입이 왜 필요합니까? 전쟁이 안 나게 하면 되는 거지.
지금은요, 한반도 유사시를 만들어서 미군을 개입시키려고 하는 게 미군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알아서들 하신다는데 전작권은 받으면 되겠네.
네.
전작권을 넘겨받냐 안 받냐가 미군 개입이 담보되냐 아니냐가 아니라서 미국은 지금 개입한다는 거잖아.
네.
대만 중국 전쟁에 주한미군 무조건 쓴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전작권이랑 상관이 없어. 전작권을 돌려받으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조선일보가 여기에 전환 비용이 이십일조가 든다고 하는데 주한미군 주둔비 지금 얼마 올리려고 했어요?
십삼 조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십삼 조.
야, 그럼 이십일조 쓰자.
아니 이건 매년 십삼 조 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laughs> 매년이잖아.
트럼프가. 야, 정말 계산이 이렇게 안 됩니까?
그러니까 훨씬 싸게 든다는 거예요, <laughs> 지금.
<laughs> 이십일 조도 아닐 거예요, 사실은.
아니죠. 이렇게 많이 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네.
자, 그런데 한동훈도 여기다 갑자기 명함을 내밀어?
네. <laughs> 갑자기 주한미군 철수, 복무기간 대상 등 국방의무 가중과 같은 주한미군 전작권 받는 게 국민에게 큰 부담을 주는 나비 효과가 뒤따를 거다. 제가 지금 이렇게 외교안보 이슈에 대해서 강한 메시지를 내는 이유는 국민 피해가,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진영을 떠나서 국익 차원에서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나는 여기가 웃긴 거야.
네.
제가 정권 초반부터 외교안보 이슈에 대해 강한 메시지를 내는 이유에 대해 묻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누가 물어봤을까? <laughs> 일단 이게 의심스럽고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너무 구구절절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쓰면서도 내가 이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는데 <laughs> 민망한 거야. <laughs> 민망하니까 아, 제가 외교안보 이슈를 이렇게 쓰는 이유에 대해서 막 해설을 해요. 그럼 우리는 의심을 하지.
아.
아, 이거 누가 시켰구나. 이거 누가 이거 글 좀 쓰라고 계속 압박을 넣는 사람이 있구나.
어.
한동훈이 외교 안보 이슈에 관심이나 있는 자입니까? 그래서 자기도 민망하니까 저렇게 쓰는 거잖아요. 자, 그럼 누구한테 전달을 받고 있냐? 이 말로 인해서 이익을 보는 자들에 의해서 어, 정보를 받고 있는 거죠. 압박을 받고 있는 거고. 당연히 미국 아닙니까? 그리고 주한미군 이 전작권을 회수하면은 주한미군이 철수한다는데 주한미군은요. 지금 트럼프가 방위비 계속 올리라고 하면 철수당해요.
음.
그래서 가장 가, 주한미군을 정말 지키고 싶다면 방위비 인상하지 말라고 해야 돼.
트럼프한테 요구해야 되죠.
어, 그게 제일 주한미군을 우리나라에 붙잡아둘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음.
주한미군이 대만 중국 전쟁에 개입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받아내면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누가 그래요? 지금 왜 국민들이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기 시작했습니까? 우리나라에선 금기어였는데 왜 이 얘기가 나와요? 트럼프가 무리하게 압박을 넣으니까. 그럼 진짜 국익을 지키고 진짜 주한미군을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트럼프에 항의하시는 게 더 빨라요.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전작권은 당연히 <laughs> 주권국가로서 당연히 되찾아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뺏겨 있는 게 더 쪽팔린 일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그거를 세계 군사 강국 오 위에 뭐 들어간다던데 그런 나라가 작전권도 없습니까? 그리고 무슨 전쟁을 한다고. 윤석열이 전쟁 준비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거의 보이지 않는 손이 아니라 보이는 손으로 활동하셨던 <laughs> 미국의 모습이 눈에 띄게 보여졌었는데 최근 얘기 중심으로 좀 나눠볼게요. 최근에 국방비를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로 올려라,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매기겠다, 주한미군 주둔비 올려라, 이런 행포들, 협박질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 상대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 사안들을 내정 간섭으로 볼 수 있는가, 있다면 다른 내정 간섭들은 좀 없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일단 앞에 얘기한 이 협박질, 이거 다 내정 간섭으로 봐야 되는 거죠.
음, 예, 협상 과정에서 압박을 할 수도 있고 내정 간섭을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게 좀 구분을 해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협상이라고 하면 내가 뭘 줄게, 넌 뭘 줘, 어, 이렇게 서로 교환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야 그거 내놔, 안 그러면 확 무기 쏴버린다, 이런 게 이제 압박이잖아요. 어, 이런 건 이제 깡패들이 하는 짓이죠.
네. 음.
근데 미국이 이제 이런 걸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그냥 말 그대로 어, 그냥 강탈하고 압박하는 건데 내정 간섭이란 건 뭐냐면 그 나라의 내부에서 자체로 해결해 그 하는 그런 정치들 있잖아요.
음.
예를 들어 누구를 임명하고 누구를 뭐 어떤 뭐 재판을 어떻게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간섭을 하면서 야 쟤는 임명하지 마, 어, 야 쟤를 임명해, 야 저 재판하지 마, 이런 것들이 이제 내정 간섭이라는 거죠.
음. 그럼 국방비를 오, 뭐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로 올려라. 이거는 협박이, 협박이네요.
어 아니 이건 내정 간섭이죠.
이건 내정 간섭입니까?
왜, 왜냐하면 지디피 국, 예.
국방비를 우리가 어떻게 책정하는 거는 우리가 결정하는 거니까.
그렇죠. 우리 국회에서 결정하는 건데 그걸 왜 미국이 올려라 내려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냐 이거죠.
그럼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매기겠다. 요건 협상?
이런 건 이제 협박인 거죠. 협박.
협박.
예.
아, 그러니까 이게 내정 간섭도 너무 말이 좋아. <laughs> 내정 간섭 그냥 깡패짓을 하고 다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미국이 하는 거는 폭행이고 폭력이거든요. 아, 매우 일방적인, 그러니까 식민지 나라 대하듯이 하는 건데 이걸 가지고 이제 내정 간섭이란 그럴듯한 말로 자꾸 표현을 하니까 뭔가 어떤 정치적인 이, 그 어떤 협의가 가능한 것 같이 우리가 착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관세 이런 것들은 협박이고 국방비 올리는 거는 내정간섭이다. 올리라고 요구하는 거는 이거 말고도 대표적인 내정간섭 사건들 한번 짚어볼까요?
네, 대선 시기에 많이 나왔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는 손으로 막 작용을 해가지고.
너무 보여가지고 들어가질 않, 않던데 사람들이.
음, 네, 그렇죠.
<laughs>
<laughs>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조셉 윤으로 이제 추정되는 뭐 대사급이라고 했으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다들 조셉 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아, 아니 우리가 언제 미국 대사도 아니고 미국 대사 대리 이름까지 외우게 되냐고요.
아, 그러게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나 대놓고 돌아다녔으니까.
이 사람 근데 지금 트럼프가 집권한 지가 벌써 몇, 몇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대사 대리예요. 주한미군 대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이 정도면 조셉 윤을 미국 대사로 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예 시키든지 시키는 것도 아니고 이게 참.
시키지 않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어, 왜냐하면은 이제 트럼프 이 사람은 바이든 때 사람이라서 트럼프는 이제 자기 사람을 꽂고 싶은데 꽂을 만한 사람이 없, 없는 것 같아요.
음. 마땅한 사람이 없구나.
제가 볼 때.
아, 그래서 일단 그냥 보직을 냅두는 거군요.
네, 그렇죠.
비워놓고.
네, 아무튼 이 사람이 이제 지난 이월 달에 박선원 민주당 의원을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대표적인 게 윤석열 파면 시점이랑 그 이재명 재판 시점을 맞춰야 된다.
그쵸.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재명한테 정권 넘겨주기 싫다 이거죠. 어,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은 말은 그런 식으로 해도 이게 야 우리 미국은 이렇게 판을 짜고 있으니까 민주당 너네도 협조해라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평소에 뭔가 이제 인맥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불러다가 얘, 얘기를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계획을, 계획을 설명해 주는 거죠.
그렇죠.
이런 방향으로 갈 거니까 너네도 이 방향을 염두에 두고 움직여라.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평소 같으면은 이 박선원 의원이 아 그렇군요 라고 해서 이제 이걸 민주당 지도부에 얘기를 해서 우리도 이제 거기에 맞춰서 갑시다라고 해야 되는데 보니까 박선원 의원이 보니까 이게 민, 민주당 죽으라는 얘기잖아요.
음. 말이 안 돼.
어.
네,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폭로를 해버린 거예요. 어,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 처음에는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재판이 그렇게 가버리니까 어 이게 예, 농담이 아니었구나라고 이제 판단하고 폭로를 해버린 거예요.
아, 저 말이 맞았구나. 네.
그러니까 그렇죠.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었구나라고 생각한 거죠, 박선원 의원이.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평소에는 민주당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알아서 잘 처신하더니 갑자기 반항을 한 이제 그런 모양새가 된 거죠.
음. 음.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내정 간섭을 하는데 이걸 잘 생각해 보면 단순히 조셉 윤이 박선원만 만나서 이런 얘기를 했겠나. 예를 들어 파면 일정이라든지 재판 일정, 뭐 헌법재판소 일정이나 아니면은 뭐 대법원 일정이나 이런 것들도 다 조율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런 판사들한테도 뭐 직접적으로 연락은 하진 않겠지만 간접적으로 뭔가 이렇게 압력을 넣어서 야 이거는 빨리 재판해, 이거는 천천히 재판해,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 있었던 거 아니냐.
아, 근데 사람들은 그게 말이 되냐. 어떻게 미국의 영향력이 사법부까지 그렇게 침투할 수 있냐.
음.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잖아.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사법부, 재판, 뭐 대법원 하면은 되게 신성불가침한 존재로 여기잖아요.
뭔가 맞아. 독립된 존재.
예. 그래서 대법원이 판결하면 싫어도 무조건 받아들여야 된다. 아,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 사실 그것도 말이 안 돼요. 판사들도 다 사람이기 때문에.
영향을 받는, 받죠.
그렇죠. 어, 자네 뭐 나중에 승진하려면 뭐 잘 생각해봐 이런 말 한마디 던지면 거기에 넘어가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충분히 쥐락펴락 할 수 있다. 그걸 미국이 직접 미국인이 연락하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네.
한국의 누군가를 통해 가지고 다 이렇게 압력을 넣겠죠.
네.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거고.
뭐 대선 시기에 또 이런 것도 있었죠. 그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이 대한민국 새 지도자는 유월 사일부터 일종의 동맹이 기로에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할 것 이렇게 발언했는데 대한민국의 새 지도자 그러니까 지금 대선 후보를 콕 집어가지고 얘기한 건 노, 네, 이거 노골적인 이제 내정 간섭인 거죠, 이런 건.
이런 건방진 발언이 어딨어요? 일개 사령관이 자기 뭐 예를 들면 미국의 국방부 장관 막 이런 사람도 아니고 그냥 <laughs> 파견된 주한미군의 사령관이 그 나라의 새 지도자에 대해서 협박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이 여기서 말한 일종의 동맹이라는 게 사실 한미일 동맹이거든요. 그럼 한미일 동맹을 받아들여야 된다 이 얘기인데 한미일 동맹을 반대하는 사람은 누구고 찬성하는 사람은 누구냐.
음.
반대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미국이 이 후보는 우리 싫어라고 얘기를 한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네.
뭐 당연히 이재명 대표, 이재명 후보를 겨냥한 거죠 이게. 그리고 같은 날 마이클 디솜버라고 미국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 지명자가 있는데 이 사람도 동맹국과 동반자 국가들의 대만에 대한 지원을 장려해야 된다. 이 얘기도 이제 쉽게 말해서 한국이 대만하고 중국하고 전쟁 나면 한국이 대만 지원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 하는 건데 이건 또 마찬가지로 이재명 후보를 겨냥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재명 후보가 중국 대만 전쟁 나도 우리는 뭐 중국에도 셰시에 대만에도 셰시에 우린 중립 지켜야 된다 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걸 겨냥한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국내 정치에 이런 식으로 개입을 많이 해왔다라는 거예요.